전 세계에는 3명의 전설적인 투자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마하의 현인, 투자의 귀재라는 별명을 가진 이 남자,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부자 순위 4위 워렌 버핏. 가치투자의 전설이라 불리는 이 남자는 1965년부터 2014년까지 50년 가까이 연평균 21.6%, 한 번에 일확천금의 기회를 쫓는 대신 이렇게 장기간 꾸준히 수익을 낸 결과 그의 총 수익률은 182만 6,163%. 만약 여러분이 50년 전 워렌 버핏에 50억 원을 투자했다면 현재 당신의 50억 원은 91조 원으로 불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회장 혹은 루이비통, 디올, 펜디 등 50여 개의 명품 브랜드를 소유한 세계에서 가장 큰 명품 회사 LVMH 그룹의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식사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설의 투자자는 바로 영국의 중앙은행인 영란은행마저 굴복시킨 이 남자 조지 소로스입니다. 1992년 9월은 검은 9월이라 불리는 유럽 역사상 최악의 통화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조지 소로스가 언론을 이용해 바람몰이를 했고 그가 직접 동원한 현금 규모는 10조 원이 넘습니다. 다른 헤지펀드들도 조지 소로스의 뒤를 쫓아 영국 파운드화가 휴지 조각이 될 것이다에 120조 원을 투기했고 결국 영국 영란은행이 받은 공세 압박 규모는 1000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총공세로 소로스는 한 달 만에 68%가 넘는 수익을 거두었고 영국은 한 번의 공격으로 국가 파산 위기에까지 내몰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전설의 투자자가 짐 로저스입니다. 짐 로저스는 월스트리트에서 조지 소로스와 함께 퀀텀 펀드를 공동 설립한 인물로 1970년부터 1980년까지 미국의 S&P 500 지수가 47% 상승하는 동안 그는 4200%라는 믿기지 않는 수익률을 거두었습니다. 현재 세계 최고의 3대 투자자 짐 로저스의 예언이 적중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짐 로저스는 일본의 젊은이들아, 지금 당장 일본을 떠나라. 한국이든 중국이든 어디든 좋으니 떠나라. 일본만큼은 아시아 성장에서 밀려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심각한 상황인데도 스가 총리는 아베 노선 계승을 주장한다. 유감스럽지만 이대로 흘러가면 일본은 100년 후에 없어져 버릴지도 모른다. 일본인은 없고 일본어를 사용하는 사람도 없게 되어 멸망할 것이다. 예언했는데요. 놀랍게도 최근 일본은 국가 대혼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교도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도쿄지검 특수부가 지난 5일 일본 국회 폐회 직후 아베 전 총리를 직접 조사하는 초강수를 띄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베 전 총리뿐만 아니라 비서들도 줄줄이 입건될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검찰은 아베가 지난 4년간 일본 정부 주최로 매년 4월 봄맞이 정부 행사인 벚꽃을 보는 모임에 지역구 지지자들을 초청해 도쿄의 고급 호텔에서 향응을 제공한 내역을 파헤쳤습니다.
당시 참가자들이 낸 돈은 5만원 정도로 호텔 측이 밝힌 최저비용 11만원의 절반도 채 되지 않았고 4억 2천만 원을 정치자금 수지 보고서에 기록하지 않기까지 5년 이하의 금고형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총리직 연임을 노리고 있는 가운데 아베 전 총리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에너지 경제에도 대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일본 법원이 간사이 전력의 오이원전 3, 4호기에 대해 설치를 허가한 일본 정부의 결정을 취소한다는 충격적인 판결을 내렸습니다. 아사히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오사카 지방재판소는 최근 동일본 대지진 후 재가동한 오이 3, 4호기 원전의 안정성에 문제가 있다며 킨키현과 후쿠이현 등의 주민 130여 명이 제기한 소송에서 주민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탈원전을 선언하고 친환경 에너지원에 천문학적인 규모를 투자하는 유럽이나 한국과는 달리 일본은 원전 폭발 사고가 있었음에도 계속해서 원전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세계적인 트렌드를 역행해 원전 비중을 늘리려 하고 있죠. 2018년 일본의 원전 비중은 6%였는데 2030년에는 22%까지 늘릴 계획이라 밝혔는데 원자력을 이용하면 공급 비용이 매우 저렴해 당장의 일본인들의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에너지를 나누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체르노빌 사태보다 심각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겪은 나라에서 원전 비중을 늘리겠다고 발표하면서 1억 2천만 명의 일본인들은 극심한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일본의 상황이 이렇게 극에 달하자 현재 일본 열도 내에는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의 극우 성향 소설가이자 혐한 작가로 유명한 햐쿠타 나오키는 자신의 SNS에 일본 전철 내 한글을 표기한 것은 구역질난다. 애초에 전차를 타고 있는 승객 중 한국인 여행객이 몇 퍼센트나 되겠는가? 내가 느끼기에는 1%도 안 된다. 영어는 이해한다. 영어와 일본어 표기만으로 충분하다. 라는 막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에서 4차 한류 열풍이 불면서 현빈과 손예진 주역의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 유명해지자 한국 드라마를 왜 보는 거야? 라며 화를 냈던 햐쿠타 나오키 작가는 최근 자신의 SNS에 이러한 글을 남겼습니다. 드라마의 설정이 황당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나도 모르게 빠져 있었다. 한류에 빠져 미안하다 라고 말이죠. 현재 오랜 기간 일본 넷플릭스에서는 한국의 사랑의 불시착이 인기 순위 1위를 기록하고 있고 한국의 달고나 커피가 일본인들 사이에서 빠르게 확산하는 등 정치적, 역사적 문제로 혐한 분위기가 팽배하던 일본에서 제4의 한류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짐 로저스는 세계 경제의 중심은 과거 영국에서 현재 미국으로, 하지만 앞으로는 아시아가 대세가 될 것이라면서도 일본은 부채가 심각하게 많고 고령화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어 패권국이 되기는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신 그는 한반도가 통합되면 저출생, 저성장 등 지금 한국 사회가 겪고 있는 각종 문제들이 해소돼 다시 한번 다이나믹 코리아가 탄생할 것이다 라고 전했는데요. 이번에 출간된 짐 로저스의 위기의 시대 돈의 미래는 세계 최강국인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왜 그토록 한국의 힘이 절실하게 필요한지, 일본이나 대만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한국을 대신할 수 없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두 나라 모두 똑같이 고령화와 가계부채 증가, 저성장 등 대부분의 선진국이 겪는 문제에 직면해 있는데 도대체 왜 일본은 역사상 최악의 위기에 빠져버린 반면 한국은 승승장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우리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동안에도 많은 한국의 경제학자와 전문가들이 왜 한국이 일본을 앞설 것인지에 대한 여러 분석을 내놓았지만 이번 짐 로저스의 예언은 제3의 국가, 특히나 세계 3대 투자자라 불리는 뛰어난 예측 능력을 가진 월가 출신 투자자의 객관적인 시각이라 더욱더 의미가 큽니다. 또한 이번 짐 로저스의 책에서 주목할 점은 바로 짐 로저스가 땅콩을 팔았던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어떻게 자신이 미국의 명문대인 예일대에 합격했고 월스트리트에서 전설적인 투자자라 불리며 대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비밀까지 함께 공개했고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설명해 놓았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최고 수익률 구독자 여러분께 책 추천을 해드리지 않았던 것은 대부분의 책들이 좋은 점도 있지만 그 책을 읽음으로써 여러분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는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처음으로 책을 소개해드린 것은 미국 월스트리트 출신의 세계 3대 투자자 짐 로저스가 객관적인 시각으로 도대체 왜 한국이 한국인들조차 놀랄 만큼 강력한 국가가 될 것인지, 한국이 신북방 정책을 통해 러시아와 협력관계를 대폭 강화해 나가고 있는 것이 미국이나 중국 등 세계 강대국에 얼마나 위협적인 것인지 등을 너무나도 정확한 팩트를 기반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그동안 공개하지 않았던 자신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비밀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에 지진으로 난리가 난 상황에서 지구 반대편 이름도 생소한 나라가 전쟁 났다며 도움을 요청해 온다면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 여기 한국 전쟁 때 지진을 겪는 와중에서도 500톤의 쌀과 의약품을 아낌없이 한국에 보내주고 6.25 당시 UN 대한지원결의 때 UN 비상임 이사국 자격으로 파병을 결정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은 나라가 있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며 한국이 빠르게 성장하던 1976년 현대자동차의 포니 6대를 처음 수입한 나라 에콰도르입니다. 이 에콰도르와 한국과의 사연 깊은 이야기들과 현재 우리나라와의 외교적 관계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코로나 시대를 맞아 대한민국에서는 선진화된 방역과 뛰어난 시민의식으로 비교적 잘 대처하며 선방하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국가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에콰도르는 브라질, 칠레에 이어 중남미에서 세 번째로 확진자가 많은 나라인데요. 에콰도르에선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가 급증해 시신이 길에 방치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의료와 장례 시스템이 붕괴하면서 코로나19뿐 아니라 다른 원인으로 사망한 시신들도 제때 수습되지 못해 존엄한 죽음조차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과야스주의 주도인 항구도시 과야킬은 인구 270만 명가량의 에콰도르 제2도시인데 확진자 중 절반가량이 과야킬에서 나왔습니다. 에콰도르 정부 관계자들은 감당하기 힘든 코로나19 확산으로 정확한 사망자 인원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고 로이터 통신은 거리에 파란 천이 덮여있는 시신 사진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이런 에콰도르의 상황을 그냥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에콰도르는 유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이었지만 안보리가 유엔군의 한국 파병을 결정하도록 기여했던 국가입니다. 한국 전쟁이 계속되고 있던 1951년 에콰도르는 지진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도 한국에 500톤의 쌀과 의약품을 보내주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에콰도르의 우정어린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많은 자동차를 팔고 있는 현대자동차가 처음으로 포니를 생산했고 해외에 수출했을 때가 1976년이었는데 그 차를 처음으로 수입해준 나라가 에콰도르였습니다. 그때 에콰도르가 수입한 포니는 모두 6대였습니다. 그 6대 중 한 대를 구입한 사람은 손넬 올스네르 부통령의 어머니였습니다. 소넬 올스네르 부통령의 어머니를 비롯한 에콰도르의 6명의 고객이 현대자동차를 글로벌 기업으로 만든 것인데요. 어려울 때 도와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라고 했습니다. 주 에콰도르 한국 대사관에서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에콰도르를 돕기 위해 우리 정부가 지원한 30만 달러를 에콰도르 보건부에 전달했습니다. 에콰도르 보건부는 이 지원금으로 의약품, 의료용품을 구매해 델피나 토레스 데콘차 종합병원에 전달했는데요. 이 병원은 에콰도르에서 보건의료 시스템이 가장 낙후된 에스메랄다스 주에 소재해 있습니다. 한국산업기술진흥원에서도 에콰도르의 국내 중소기업이 생산하는 제품 중 식약처 인증을 받은 보건용 마스크 10만여 장을 발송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산업기술진흥원에서는 개도국 생산 현장 애로기술 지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기업의 기술 전문가가 직접 에콰도르 기업의 생산 현장에 방문해 현지 애로기술 해소와 기술 역량 강화에 도움을 주고 양국 기업 네트워크 구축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2016년부터 지금까지 84개 국내 기업이 참여해 현지 기업을 대상으로 기술 지도를 수행해왔습니다. 섬유, 금형, 자동차 부품 등 다양한 산업기술 관련 노하우를 전수하고 있습니다. 에콰도르에 대한 대한민국의 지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모름지기 국가가 부흥하기 위해서는 물고기를 잡아주기보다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이번에 에콰도르 키토시 도심의 구마리스칼 수크레 공항터미널에는 기가 막힌 시설이 기획되었습니다. 한국국제협력단에서 에콰도르의 4차 산업혁명을 이끌 창업 기술혁신센터를 건립하게 된 것인데요. 4,000제곱미터 건물에 2027년까지 900만 달러, 107억 원을 투입해 리모델링한 센터를 조성합니다. 에콰도르는 신규 창업 기업 중 혁신기술 관련 스타트업 비중이 비슷한 경제 규모의 중남미 다른 국가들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석유, 금, 은, 동 등 풍부한 천연자원이 있다 보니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혁신기술에 대한 기술 개발이 더딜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 대한민국에서는 에콰도르의 혁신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혁신센터 내 데이터랩을 비롯한 기자재 보급원, 혁신기술 서비스 프로그램 개발 운영, 4차 산업혁명 촉진을 위한 정책개발 지원 등에 나섭니다. 또 민간 혁신기술이 공공분야를 변화시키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 혁신센터 내 공공혁신연구소도 설립합니다. 연구소는 민간 시민사회와의 협력으로 공공서비스 개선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라나는 에콰도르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아이들에 대한 지원도 이어가고 있는데요. 에콰도르에는 놀랍게도 한국 친선협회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수녀회가 설립하고 한국인 수녀들이 운영하고 있는 고아원이 안데스 고산도시 아소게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고아원을 운영하는 김옥 총원장 수녀는 1986년 에콰도르 해안가 극빈 지역인 팔마에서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5명의 수녀들이 에이즈 환자 간호, 조산원 및 탁아소 운영뿐 아니라 주민들의 자립을 위해 빵공장과 굴 양식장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경제위기로 부모가 해외로 도주해 고아가 된 아동들을 위한 고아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 에콰도르 한국대사관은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운영이 어려워진 아소게소 고아원을 돕기 위해 동포사회에서도 키토 한인회를 중심으로 지원을 한 바 있으며, 이번에 고아원 내 취약 학생들의 화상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국산 태블릿 PC 16대를 기증했습니다. 주 에콰도르 한국대사관은 여기에 더해 에콰도르 카얀베시의 취약계층 어린이들에게 화상 교육용 태블릿 PC 100대를 기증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태블릿 PC를 기증하는 것은 뽀로로 보라고 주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 학교에 가지 못하게 된 어린이들을 위한 교육용 기기입니다. 실제로 안데스 원주민들이 주로 거주하는 인구 4만 명의 카얀베는 인터넷망이나 기기 보급 상황이 열악한 탓에 온라인 수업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들에게 태블릿 PC는 단순히 전자기기가 아닌 미래의 꿈을 키워갈 수 있는 도구이자 배움의 원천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태블릿 PC를 어린이들에게 지원하는 것은 이렇게 속 깊은 배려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현재 전세계는 한류로 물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다양한 문화들이 사회 전반에 걸쳐 전세계에서 유행 중인데요. 한류의 열기는 중남미 에콰도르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에콰도르에서는 아예 한국말을 배우기 위해 400년 전통 에콰도르 국립 센트럴 대학교에 한국어 수업을 받는 세종학당이 문을 열었습니다. 최근 열린 개원식에서는 현판 제작식 및 한글날 기념 글짓기 대회 시상도 있었는데요. 한국어 수업을 받는 세종학당 첫 수강생 90명은 온라인 화면을 통해 세종학당 개원을 축하했습니다. 에콰도르 국립 센트럴대학교 총장은 축사에서 모든 분야가 발전한 한국이 명실상부 에콰도르 최고의 대학인 센트럴대학교의 키토 세종학당을 개원한 데 대해 축하한다. 한국어 교육을 시작으로 다양한 부문의 학술 연구 협력이 이루어져 센트럴 대학이 에콰도르 내 한국학 연구의 중심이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에콰도르 국립 센트럴 대학교 내 한국어 강좌의 인기도 선풍적인데요. 코로나19로 인해 비대면 수업을 받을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첫 수강 신청 개시 15분 만에 정원 90명이 채워졌고 1시간에 360명이 신청하는 등 뜨거운 한국어 학습 열기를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에콰도르 최고의 대학교에 한국어 학당이 생긴 것도 공짜로 생긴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한국어 교육 봉사단원들이 2007년부터 13년간 키토시 청년층을 대상으로 한국어 및 한국 문화를 열정적으로 교육하여 형성된 키토시 및 수도권 한국어 학습